탈북민 하나재단의, 탈북민 하나재단, 하나재단에 있는 전현숙 씨, 저는 이름을 밝혔습니다. 다른 언론들에서는 전 영영영 했지만 저는 탈북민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권리가 저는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현숙 씨라고 이름을 밝히고, 그리고 그의 비리에 대해서 조목조목은 아니더라도 지금 탈북민들이 얼마나 분노하고 있는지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렇게 이것을 보내왔습니다. 여기를 좀 확대, 내용 증명입니다. 그것도 변호사를 어, 사가지고 이런 내용 증명을 보내왔는데 협박 비수단 내용 증명을 보내왔습니다. 덴스톤 디 법률사무소가 이제 대리를 맡아나, 맡았는데 변호사 이용환 님이라는 분이 전현숙 씨를 대신해서 이렇게 내용 증명을 저에게 보냈는데, 뭐 제가 한 방송이 모두 뭐 사실이 아니라는 뜻으로 이제 내용 증명을 해왔고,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귀하가 본 내용 증, 어, 귀하가 본 내용 증명 우편을 받은 후 삼 일 이내에 첫째, 본건 동영상을 삭제하고, 두 번째, 향후 위민에 대한 일체의 비방 행위를 중단하는 것을 요청드립니다. 만약 귀하가 이에, 이에 응하지 아니할 경우 위민으로서는 부득이하게 법적인 조치에 찰 수밖에 없음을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뭐 협박 비슷하게 했는데 제가 이런 협박에 협박이 무서워서 이 탈북 하나재단을 폭로하는 것을 그만두지는 않습니다. 제가 탈북 하나재단에 대해서 방송을 하자 많은 탈북민들이 엄청난 제보를 해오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지금 집단으로 고소까지 하고 있게, 고소까지 하자고 요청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사실이 아니라고 했는데 제가 언론에 공개된 몇 가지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성호 의원님, 지성호 의원 그 사이트에 이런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남북하나재단 임원 탈북민 직원의 갑질 의혹, 감사기간인데 휴가 중. 그리고 일요신문에는 똑같은 기사가 실렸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이 날짜까지, 그리고 탈북민들을 데리고 자기 텃밭에, 즉 전현숙 씨가 물론 뭐 농촌 체험하고 뭐 농사 체험하는 것은 저는 뭐 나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뭐 자발적으로 체험했다고 하는데 사실 이 언론 뉴스에 나온 것을 보면 자발적 체험이 아니라 뭐 강요는 하지 않았더라도 시간도 없고 바쁜데 자기 텃밭에까지 오라고 해가지고, 즉 전현숙 씨가 아마 농, 노, 그 땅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대전, 이 공주 지역에, 공주 지역에 땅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농사를 짓고 있는데 이 땅을 사게 되면, 특히 농지를 사게 되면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지금도 지금 이 엘에이치공사 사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지만 땅을 사놓고 또 투기 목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농사는 짓지 않고 이상하게 그 다른 뭐 뭐죠? 그 농사를 짓지 않고 뭐 자그마한 나무를 심어 놓는다든지 후에 뭐 뭐인가 그 이제 보상을 받기 위한 이런 목적으로 땅을 샀다가 이번에 많은 적발이 되었는데, 제가 무슨 거기엔 뭐 이 전현숙 씨는 거기에 해당된다고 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땅을 사게 되면, 특히 토지를, 농지를 사게 되면 농사를 지어야 합니다. 아마 그래서 거기서 농사를 지은 것 같은데 거기에 탈북민들을 데리고 갔다는 것입니다. 뭐 감자를 넣어주겠으니 오라고 해서 갔다고 하는데 그 감자를 몇 알, 몇 박스든 한 박스든 가지기 위해서 그 자기 승용차를 가지고 그렇게 먼 거리를 갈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농지, 농장 체험을 한다면 요 가까운 데도 얼마든지 많은데, 또 탈북민들이 농사 짓는 데도 얼마든지 많은데 왜 자기 텃밭에 데려갔는지 거기에 대한 해명은 하지 않고 뭐 기록을 다 해놨다느니 무슨 여기는 뭐 탈북민 그 교사들이 제안에 의해서 갔다느니 하는 등 이 사실이 마치도 사실이 아닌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이야기하지 말고 이런 내용 증명을 보내지 말고 내가 한 말이, 내가 여기서 방송을 한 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내용 증명으로 협박하지 말고 그냥 법적으로 고발, 고소고발을 하면 제가 가서 거기에 대한 자료 증명을 제출하고 가서 재판장에서 재판을 받으면서 오히려 전영숙 씨의 죄행을 낱낱이 밝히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만약에 전영숙 씨가 억울하면 억울한 대로 고발 고소를 하게 되면 제가 거기에 답변서를 제출할 것이고, 그리고 재판에 나간다면 재판장에서 전영숙 씨의 비리행위라든가 모든 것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제보자도 있다는 것 전영숙 씨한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내부 제보자는 전영숙 씨가 얼마나 횡포했으면 무서워서 직접 말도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전영숙 씨를 비롯한 전영숙 씨가 있는 이 하나재단에는 약 오십에서 육십 명 정도, 오륙십 명 정도의 직원들이 있는데 그 봉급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또 전영숙 씨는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본부장 외에도 사회 무슨 생활부장인가 뭐인가를 하나 또 겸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래 계약직으로 들어왔다가 이것을 연기하고, 그리고 본부장 자리를, 사무총장 자리를 없애버리고, 물론 제가 없앴는지 자기, 자기 말로는 감독기관인 뭐 통일부에서 없앴다고 하는데, 통일부도 독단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임원들, 특히 하나재단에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 또 이사장이나 이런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서 한다, 한다고 합니다. 독단적으로 기구를 없애고, 없애고 신설하는, 신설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결국은 여기에 있던 전현숙 씨가 의견을 많이 참작을 했을 것이고, 그리고 본부장 자리를 만든 것도 전현숙 씨가 직접 만들지 않았더라도 거기에 관여했던 것만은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본부장 자리도 있고 사회생활부장 자리도 있는 이 두 가지 직업을, 두 가지 부장 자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거 이치에 맞는 것인지, 또 연봉만 하더라도 칠, 팔천만 원에 달하는 엄청난 연봉을 받으면서 그것도 오십 명에서 육십 명이나 되는 많은 직원들을 거느리고 있는 이 재단, 과연 탈북민을 위한 재단인지 아니면 봉급을 받고 위에서 내려오는 낙하산이나 받고 아니면 자기들의 자리를 보존하기 위한 재단인지 알 수가 없고 의심스럽다는 것이 탈북민들의 제보인 것입니다. 어떻게 칠, 팔천만 원이나 되는 연봉을 받으면서 탈북민이 억울하게 굶어서 죽어가는데도 한 번도 가보지 않고, 특히 이번에 간암으로 죽은 한 여성, 서른일곱 살 난 한 여성의 이야기를 제보를 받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탈북에서 온 사람들은 대체로 연고가 없습니다. 가족 친척이 없기 때문에 혼자 살다가 간암으로 이렇게 죽게 되면 병원에서 죽었기 때문에 연고가 없어서 어디 연락할 데가 없어 한 달 동안 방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지인들, 친척, 친척이 아닌 지인들이나 탈북민 친구, 동료들이 이 하나재단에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저희들이 장례를 치러주고 억울하게 이렇게 정말 서른일곱 살 꽃다운 나이에 죽은 것도 억울한데 저희가 장례를 치러주고 하기 위해서 지원을 요청하니까 당신들은 빠지고 자기들한테 다 이관하고 자기네들이 처리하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물어보니까 그냥 장례도 없이 그냥 병원에다 우리, 우리가 연고자로, 그러니까 확인을 하는 거죠. 죽은 사람 맞다. 이거 연고자도 없고 우리 하나재단에서 확인을 해주면 그냥 장례식장 가서, 에, 뭐죠? 화장장에 가서 화장을 하고 아마 무연고 어디에다 이제 보관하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하는 말을 듣고 탈북민 그 이제 지, 친구들, 친구, 여성 친구분들이 그렇게는 할 수 없다. 죽은 것도 억울한데 그것도 한 달 동안 연고자를 찾지 못해서 이렇게 병원에 방치됐다가 이제 와서 당신들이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냐. 차라리 우리가 사비를 털어서라도 장례를 지내겠다고 해가지고 장례를 치렀습니다. 많은 탈북민들이 가서 도와주고 탈북민들이 가서 밤을 새면서 장례를 치르고 그래도 장례를 마치고 이제 그 삼 일 동안 장례를 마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하나재단, 여기에 본부장으로 있는 전영수 씨는 과연 이런 사건들을 알고 어떤 대책을 세우는지. 자, 여러분, 제가 어제 얼마 전에도 마약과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북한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고 중압감 받고 그리고 정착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뭐 계속은 아니지만 마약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얼마나 대책을 세웠는지 저는 그것을 묻고 싶을 뿐입니다. 그리고 본부장으로서 칠, 팔천의 그 봉급을, 엄청난 봉급을 받으면서 자기 역할을 다 하고 있는지, 왜 전현숙 씨가 갑질하고 있다고 언론에 이렇게 나오고 있는지 그것을 해명하지는 못할 망정 방송에 탈북민의 한 사람으로서, 탈북민 지도자의 한 사람으로서 그것을 비판했다고 해서 협박성 내용증명을 보내는 당신이야말로 갑질 중에도 갑질일 뿐만 아니라 제가 악마 같은 사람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탈북자들을 무시하고 짓밟는다면 그것이 악마 같은 사람이 아니면 무엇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답변을 안 해주더라도 내용 증명에 있듯이 저는 지금 한 방송을 내릴 이유도 없고 내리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제보를 받고 있고 많은 제보자들이 전영숙 씨에 대한 제보를 해왔기 때문에 그 자료들을 이제 법정에 제출하도록 할 테니까 고발하려면 고발하고 고소하려면 고소하고 전영숙 씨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이 하나재단이 하는 것을 보면 정말 탈북민을 위해서 하나재단이 존재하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없다는 것이 탈북민들의 의견입니다. 오죽했으면 탈북민 이 하나재단, 하나재단을 해체하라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을 수가 없습니다. 그 해체하라는 사람들의 명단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요구하고 있는지 여러 차례 하나재단에 항의도 가고 탈북민 단체장들도 가고 탈북민들도 가서 시위하고 항의했다는 것은 아마 전현숙 본부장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게 되면, 특히 연말이 되게 되면 마치도 탈북민들이 한 행사를 하는 것처럼 해놓고 점점 그 규모를 축소시킬 뿐만 아니라 연말이 되어가면서 거기에 예산을 썼다고 하려는지는 모르지만 모든 예산을 거기다 다 뒤집어 씌우려는지는 모르지만 어울림 한마당이라는 것을 해마다 열었습니다. 그리고 마치도 탈북자들을 도와주는 것처럼 선전을 하고 거기에 온 사람들에게는 도시락 하나를 줬다고 합니다.
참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 이 송지영 씨도 거기에 몇 번 참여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해 드리죠. 저는 그 올리딤 한마당 여기 한 번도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어떻게 행사가 이루어지는지 또 어떻게 거기다 예산을 퍼부었는지 그거는 전혀 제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정말 취지에 맞게 잘 해나가다 점점 점점 그것이 형식상, 형식적으로 넘어갔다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다른 분한테서.
네, 탈북민들은 혈혈단신으로 대한민국에 많이 오셨기 때문에 또 탈북민들끼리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모이는 문화축제에 한 번쯤은 이제 가보고 싶어 하죠. 가본 자리에서 또 자기 고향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 또 탈북민들과, 탈북민들끼리 뭐 정도 나눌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저도 거기 한 대여섯 번은 참석했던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 이제 남북 하나 재단에서 이제 운영했던 어울림 한마당은 그런, 그런 대로 괜찮았습니다. 뭐 도시락도 그, 그만하면 규모도 괜찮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추첨을 하는데 그 추첨에 나는 물건들도 좀 그만하면 그쯤하고 뭐 자전거부터 뭐 티비, 네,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물건들 나오는 거 보면 괜찮은데 나중에 이제 가볼 때 보니까 물건들도 좀 형편없고, 그리고 한 번은 제가 저 파주까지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아니 탈북민들이 대부분 그 파주까지 무슨 차가 있어서 거기까지 갑니까?
컴퓨터 뭐, 예.
그러면 그 차 가기 위해서 그걸 뭐 몇 시에 떠난다 해가지고 대형 버스를 한, 제가 알기로는 한 오십 대, 육십 대를 말푼 것 같아요. 그게 다 이제 혈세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거, 거기에 또 타는 사람은 몇 명입니까? 그 한 버스에 기꺼이 한두 명이 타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 파주까지 누가 그 토요일 날 집에서 쉬고 싶지 놀러 가겠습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예, 예산을 잡으셨더라고요. 그래서 파주, 파주에서 그걸 하는데 가보니까 탈북민들은 얼마 안 오셨는데 그 남북하나재단에서는 그러니까 한, 그건 제 생각입니다.
아니 버스를 오십 대나 동원해서 오십 대 정도, 아니 그러니까 뭐 수십 대를 동원했는데 탈북민은 몇 명 안 되고, 실제 가보니까 그때 티비도 나왔는데 사진 찍은 거 보니까 몇 명 안 됐거든요.
네. 예. 탈북민 몇 명이 안 됐어요. 네, 탈북민 몇 명이 안 되고 뭐 남쪽 사람들을 분이란 들은 뭐 거의, 거의 뭐 대한민국 분들이라는 거는 그 탈북민들하고 결혼하신 남편분들이나 이제 탈북민들하고 결혼하신 여성분들 뭐 이런 분들이 가끔 이제 오긴 왔는데 정말 탈북민들이 얼마 오지 못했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아침 일찍이 그 버스 탄다는 것도 피곤한 일이고 뭐 서울에서나 뭐 경기도 쪽에서 하면 지하철 타고 갈 텐데 그 파주 쫙 뭐 통일각이 보이는 이상, 네, 그쵸.
거기는 이제 뭐 자기 승용차 타고 가자면 그 버스를 못 타면 승용차 타고 가자면 안 되는데
그런 데서 이제 하는데 보니까 이제 도시락 나눠주고 또 뭐 아홉 시 지나면 추첨권도 또 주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추첨하는 거 보니까 물품도 좀 형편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명분은 이제 북한 이탈 주민들을 위해서 뭐 이런 남북 어울림 한마당을 마련했다 이렇게 하는데 예산은 거기에 잔뜩 쏟아붓고 사실은 이제 가을에 한 번씩 그걸 조직하는데, 네,
알 수 없는 행사를 해놓고 우리 이제 하나재단이 이런 것을 했다는 형식적으로 그거라도 해야 일 년에 뭘 했냐 하면 그런 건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바로 이런 형식적인 행사를 하지 말고 정말 마약에 빠져서 정말 너무 살기 힘들어서 자살 직전에까지 가 있는 사람들이 그걸 잊기 위해서 마약을 하는데 거기에 마약하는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도와주는 그리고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고 이렇게 연고 없이 죽은 사람들에 대한 장례를 치러주고 삼 일이라도 장례를 치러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재단의 임무인데 전혀 그런 탈북민의 정말 탈북민이 한 일을 하지 않으면서 몇몇 형식적인 행사, 몇몇 자기네에게 아참이 나는 사람들에 대한 지원, 이런 데 대한 불만이 지금 꽉 차 있다는 것, 전현숙 본부장이 나보다 더 잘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반드시 특히 감사기관인데도 휴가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감사도 잘한다고 독립기관인데, 자, 자기네가 감사기관은 독립기관인데 하나재단 안에 감사 몇 명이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본부장을 과연 얼마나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 본부장 자리에 있으면서 감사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 감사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 잘못됐으니까 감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도 뻔뻔하게 자기는 잘못이 하나도 없다고 내용 증명을 보내는 이 전현숙 씨. 이번에야말로 통일부, 뭐 감독기관이 통일부라고 조직기구 개편, 간부 문제도 다 통일부에서 한다고 내용 증명에 보내온 것 같은데, 특히 기구는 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통일부 감독기관 통일부에서 한다고 하는데, 재단법인인 독립기관, 이 재단법인입니다. 하나, 남북하나재단은. 그리고 통일부에다 이야기하면 이건 재단이 독립기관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알아서 이사회에서 간부도 승진하고 발령한다고 하는데, 이분은 기구를 감독기구가 통일부이기 때문에 통일부에서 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서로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라는 걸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이 하나재단이 얼마나 지금 북한 탈북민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지, 특히 좌파 정부 들어와서 얼마나 탈북민을 위해서 일하는지 여러분들도 아, 뭐 아는 사실이 있으면 저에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죽했으면 탈북민, 탈북민들이 탈북민을 위한 하나재단을 해체했으면 좋겠다고까지 항의하고 있겠습니까? 자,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여기서 말하고, 이 문제는 제 개인적 문제가 아니고 바로 방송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분이 하는 이야기가 이백 명의 댓글이 달렸다. 그래서 댓글을 다 체크해 보니까 모두 제 말이 맞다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입니다. 전혀 이 이백여 명에만 남아되는 댓글, 아마 이분도 보셨으니까 이백여 명이나 남아되는 댓글이 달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댓글에 나를 비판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전현숙 씨 체크해 주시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 제보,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우리 탈북민들도 그렇고 그 우리 일반 우리 대한민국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하나재단에 대한 알고 있는 사실, 이 비리가 있던지 아니면 그 본, 그 잘못된 행위가 있다면 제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